아니 미안한데 협박하면 나도 협박당해.
야, 그 뭐지, 그 전화번호, 야, 전화번호 걸 때 앞에 샵 이삼 샵 붙이면.
너 천마가 쩌랑 비비.
나는 차단 당했는지 안 당했는지.
너? 너는 당할 뻔해.
아, 내가 평소에 애들 잡을 때 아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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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쏘는데.
그래가지고 아잉.
왼쪽.
꺾어.
왼쪽으로 꺾어, 왼쪽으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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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말고.
하면 일 층. 세처. 필이야, 필이야. 한 틱이면 죽어.
A 아니면 B.
A A A 조심. 또.
아, 그거 캠플스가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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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인디아.
Interrogation.
야,
었네?
지원복.
나이스.
Op four last stop standing. One friendly remaining.
소련 아저씨 잘 봐. 이거 멜로시가 다.
라스트.
봐, 멜로시.
블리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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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블리츠.
어디 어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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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내가 뒤진다고 했지.
닭일 닭일 닭필 닭필.
예언자야.
박부상. 여기 누가 국뽕비 타는데요? 여기 씨알 적팀 외국인 찾아요.
Enemy scan incoming. Starting the clock. You've been exposed.
본 적 있는데. 딱 점수 일 대일.
아, 나는 또 일 대일하는 줄 알아.
애쉬 캠플라스틱이었네. 어, 카베이라 저기. 나보다 나 카베이라구나. 오. 오.
Hostile activity.
안 잡았고. 아. 곰더 컷했고.
Secure the container. One op four remaining.
근데도 크래쉬 고독이랑 카칸밖에 안 남았네, 근데. 저기 죽었어요.
Four last operator standing.
케이알 죽었어요. 남은 하나 뭐야?
<laughs>